쉼은 허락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꾸 이유를 찾습니다. 지쳐버린 일상 속에서 내가 쉬어도 될 자격이 있는지 누군가 허락해주길 기다리며 오늘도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럴 때 담양의 어느 작은 펜션 수락은 당신을 조용히 초대합니다. 이곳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공간입니다. 누가 묻지 않습니다. 왜 왔는지, 얼마나 지쳤는지. 그저 당신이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자연과 가장 가까운 이곳에서 하루를 천천히 보내보세요. 네모동과 세모동, 작지만 정성스레 준비된 공간은 가족의 웃음, 연인의 속삭임, 그리고 혼자만의 고요한 사색을 담기에 충분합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대나무 고장 담양의 풍경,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 따뜻한 조명 아래 포근한 침구는 말없이 당신의 마음을 감싸줍니다. 수락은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히 쉬어도 된다고. 아무 조건 없이 그저 있는 그대로 괜찮다고. 담양펜션 어느 시골집 수락. 당신의 쉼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담양펜션 수락장 올림.